엄마 거기 앉아? 엄마 거기 앉아? 먹어.
뭐?
후르츠는 몇 개 다 먹을 건데?
둘. 둘.
이제 그만 먹어.
까까.
많이 먹었잖아, 하루야. 내일 또 먹어, 내일. 그만 드세요. 마지막 한 주먹이에요.
둘.
두 번 먹을 거야? 한 주먹 집으세요, 문 닫게. 한 주먹 가득 집어.
우쿠.
하루 한 주먹 가득 집고 끝내자. 손 꺼내, 이제. 하루 가득 집어. 몇 개 집나 보자.
예.
이 손 꺼내면 끝이에요. 손 좀 꺼내시죠, 아드님. 바닥에 쏟으면 안 돼. 응, 이제 다 꺼냈다. 마지막 한 주먹 꺼내. 어서 한 주먹 꺼내세요. 마지막입니다. 그만.